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2023년 1월 2일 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2023년 1월 2일 월요일부터 2월 28일 화요일까지 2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상담료 1인 5만원에서 40% 할인되어 3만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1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성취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1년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 1년 운세 23년 계묘년 개띠 아주 길입니다. 23년 계묘년 토끼띠의 1년 운세 개띠 길. 개띠가 길해요. 자, 보겠습니다. 자, 금년 운세 묘봉 월떡했어요. 그러니까 올해 이 개띠 23년 토끼띠의 개띠가 묘하게 아주 그 월떡을 만났대. 아주 묘하게 월떡을 잘 만났대. 월떡성을. 그래서 합길공조요 길경지조라 해서 이 합이 두 개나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아주 좋은 길성에 두 개 들어와서 합이 돼서 그 공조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합길 할 때는 길한 별이 또 옆에 있을 때 합길이 되는 거니까 공조를 했다는 것은 두 개가 같이 들어왔다는데 그것이 길한 별과 경사스러운 그런 지조, 그런 징조를 갖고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남녀객일 가중백복이 하니까 남자나 여자나 다 좋대. 그러니까 어떤 해는 남자가 좋고 어떤 해는 이제 여자가 좋고 어떤 해는 나이 든 늙은이가 좋고 젊은이가 좋고 하는데 올해는 이 개띠로는 남녀 할 거 없이 다 좋다. 그리고 가중백복이야. 집안에 100가지 복이 일어난다. 집안에서 100가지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외납정상 제희 입문했어요. 이 밖에서 지불 안으로 상스러운 기운이 빡 들어오니까 상스러운 정, 상스러운 상, 상스러운 기운이 팍 들어오니까 재물에 기쁜 그런 그것이 대문 앞에 그냥 완전히 뭐 다 모여서 다 들었다니까 임했어. 그러니까 재물, 우리 집 현관문 앞에 대문 앞으로 막 재물에 기쁜 일이 다 들어와 있어. 투기는 주의하고 투자는 대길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투기 투자에 대해서는 투기하는 사람은 주의해서 하라, 여기 조심 좀 하라고 나왔고요. 투자는 아주 대길하다.
투자는 대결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 이제 나갑니다. 신지, 신지, 소모함지야. 네. 이 신지, 신지, 소모함지니까 소모라는 것은, 네, 재물이 손실이 온다는 거고 재산이 줄어든다는 게, 함지살은 폭삭 망할 수 있는 것이 함직살이니까 갑자기 무슨 뭐 어떻게 누구한테 사기를 당해서 큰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요거 소모 함지는 조심하라. 그래서 흉성입해, 그러니까 소모나 함지에 흉성이 들어왔다. 들어왔으니 보보소행하라. 걸음걸이 마음을 갖다가 조심, 걸음걸이를 조심 조심. 아주 아주 살얼음판을 걷듯이 돌다리, 징검다리를 걷듯이 이런 마음으로 걸어가라 하는 그런 운입니다. 그 다음에 손재질액 방불추구야. 그래서 손재, 재물의 손재가 분명히 들어오는데 손재 들어온다. 질액, 아픈 병원에 갈 수 있는 게 온다. 근데 그것이 어디서 들어올지 헤아리기 어렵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금년에 손재, 재물이 박살나거나 아니면 병원에, 질액, 병원에 갈 수 있는 그런 그것이 오는데, 몸이 아픈 게 오는데 그것이 어느 방향에서 어떻게 들어올지 예측이 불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근데 조심하라고 나오잖아. 물식상물했어. 신지상찰했어. 물식상물이야. 뭘 먹어요? 음식을 조심하래. 음식. 음식을 조심해야 돼. 특히 상물, 상갓집에 가서 먹는 음식. 그러니까 상갓집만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당쌀이라고 하니까 상문쌀은 상갓집은 주당쌀은 잔치집이야. 결혼식, 아니면 회갑, 연, 결혼식, 뭐 어떤 피로연 이런 데 가서 먹는 잔치집에 가는 것이 주당쌀이라고 하고, 상가, 사람이 죽은 데 가서 먹는 것을 상문쌀이라고 합니다. 상문쌀 이런 것은 뭐 이렇게 조심한다고 나오는데 주당쌀도 조심해야 돼요. 올해 같으면 꼭 잔치집 같은 데 가서 먹는 음식 이런 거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음식으로 오는 거니까 음식 조심을 꼭 하라고 나오네요. 신지 신지 상찰, 신지 조심 조심 하고 상찰하래. 아주 조심. 네. 그 다음에 이 교제 소심했어요. 소인 암해. 그러니까 내가 사귀는데 뭘 사귀어? 돈을 사귀는 게, 그러니까 돈 거래라는 게, 교제라는 것은 사귀는데 재물을 교제하는 것은 돈 거래에 소심하라. 아주 조심하라, 소심하라, 조심하라는 것이에요. 소심. 소인 암해. 그러니까 옆에서 사기칠 사람이나 내 돈을 갖다가 잘못해서 내 돈을 갖다가 이렇게 싹 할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아주. 그 돈 거래는 특히 조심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네. 소인들이라는 것은 나의 재물, 내가 나쁜 사람들이 소인이야. 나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암해를 일으킨다. 그 다음에 묘봉월덕 선인 내조했잖아. 그러니까 이 올해 묘봉월덕을 만난 것이, 묘봉월덕 만난 것이 아주 기가 막히게 선인, 신선이 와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게, 신선이라는 것은, 신선이라는 것은 사람이 아니고 신이 와서 신선, 신선이 와 도와줄 정도면 사람이 죽는 것도 살리고 다 망하는 것도 다시 이 세상을 갖다가 이 집안을 갖다 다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그 힘이 있어요. 그래서 묘봉월덕이 아주 좋다. 그래서 그게 신선이 와서 나를 도와줄 수 있으니까는 엄청나게 좋은 일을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선심적덕 자가 면우했어요. 선심적덕. 내가 착한 마음을 가지고 덕을 쌓았으면, 착한 일을 했거나 덕을 쌓았다면 이런 얘기예요. 자가 스스로 근심이 다 면해져서 없어진다. 그러니까 나한테 집안에 우환이 생길 일은 스스로가 다 없어진다. 자연히 없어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항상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착한 마음, 착한 일을 하고 덕을 베푸고 옳은 일을 하고 바른 길을 가고 이런 일을 할 때, 그리고 나라에 충하고 효하고 이런 할 때는 다 거기에 합당한 복이 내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지금 이제 일년 운세 이런 이것을 월간 운세도 그렇고 옛날에 우리가 권성징악을 기본으로 두고 이걸 가르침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항상 착하고 옳고 바르고 남을 베풀고 의를 행하고 뭐 이렇게 하면 내가 아무리 흉한 나쁜 일이 와도 하늘이 천운신 하늘이 다 도와주고 신들이 막아주고 해서 나한테 아주 행복, 행운, 아주 내가 이 세상을 아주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다. 이런 것을 알려주고 있는 그런 학문입니다. 자, 오늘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자, 오늘 이 개띠 길인데 좋죠? 2023년 계묘년 계묘 토끼띠해 1년 운세 개띠 길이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